삼포 세대, 인생에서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한 청년 세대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성과의 사랑, 가족 간의 사랑을 포기했다는 건데요. 청년기 때 해야 하는 사회적 과업은 대학교 졸업, 구직, 독립, 결혼인데 어떤 청년들은 단계별로 잘 밟아나가기도 하지만 많은 청년들이 사회적 현실에 부딪힙니다. 특히 가족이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주지 못한다면요. 한 보고서에 따르면 청년 열 명 중 한 명은 빈곤층에 해당된다고 하는데요. 미국 사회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이 쓴 사랑의 기술이란 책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사랑은 행동이며 인간의 힘을 행사하는 것이다. 사랑을 준다고 하는 행위 자체에서 나는 나의 힘, 나의 부, 나의 능력을 경험한다. 고양된 생명력과 잠재력을 경험하고 나는 매우 큰 환희를 느낀다. 십일월 이십팔일 혜빈 생각이었습니다.